자, 중심이 y는 x 플러스 2 위에 있고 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이번에는 중심이 x축이나 y축이 아니라 2 위에 있대. 근데 이게 조건이 주어진 거잖아. 그럼 조건이 주어지면 최소의 미지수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럼 중심의 x좌표를 제가 a라고 했을 때 y좌표는 자동으로 뭘까? A 플러스 2가 되겠지. 저 직선 위에 있어야 된다며. 저 직선 위에 있어야 되니까 a, b라고 두기보다는 a, a 플러스 2라고 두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원을 꾸며내. 반지름 모르죠? 그럼 x 마이너스 x좌표, y 마이너스 중심의 y좌표 이렇게 되겠지. 근데 얘가 마이너스 3,2를 지나야 되고, 자, 마이너스 3이랑 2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얘랑 없어지고 얘만 남고, 그 다음에 1,6도 지난대. 그럼 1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여기다 6 집어넣으면 빼기 2 하면 4고, 자, 이렇게 되겠죠. 이제 각각을 정리를 할 텐데 여기서 a제곱 a제곱이니까 2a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은 여기서 플러스 6a, 상수항은 앞에서 9 이렇게 나오겠고, 자, 이거는 여기서 a제곱 a제곱이니까 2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8a니까 마이너스 10a, 상수항은 1, 16 더했으니까 17이지. 또 연립 2차 방정식인데 뺄 거냐 더할 거냐잖아. 뭐 어떻게 할래? 빼야겠죠. 빼시면 2차 항, 2차 항, 2차 항 다 날라가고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가 될 테고요. 자, 9에서 빼기 17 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8. 자, 그럼 a는 2분의 1 나오지. 네, 맞습니까? 자, a가 2분의 1이면 이 중심은 2분의 1, 2분의 5가 되겠고, 이제 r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아무데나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다 2분의 1, 2분의 1 집어넣어 봅시다. 자, 여기 2분의 1 집어넣고 제곱하면 4분의 1이고요. 2분의 1 집어넣으면 4에서 2분의 1 빼면 2분의 7이지. 제곱하면 4분의 49고.
자, 얘네 둘이 더하면 4분의 50이니까 2분의 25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결론. 중심 2분의 1, 콤마 2분의 5. 그 다음에 반지름의 제곱이 2분의 25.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2-2번이 되겠고, 지워도 되죠? 조건이 주어지면 한 문자로 표현하셔야 된다는 거 딱 그거밖에 없고. 자, 그 다음이 이제 조건이 또 주어지긴 주어졌는데 이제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 좌표축이면 결국 축이 두 개밖에 없죠. X축에 접하거나 Y축에 접하거나. 원래 원을 표현하려면 미지수가 세 개 필요해요. 중심의 X좌표, Y좌표, 반지름. 맞지? 근데 만약에 첫 번째 X축에 접한다 라는 조건이 있으면 제가 그림을 그려볼게. X축이 이렇게 있으면 X축에 접하는 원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맞죠? 위로 접할 수도 있고 아래로 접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몰라요. 모르니까 제가 A, B라고 두면 얘는 X축에 접하면 반지름이 뭐랑 똑같을까? 이게 반지름 아니야? 맞지? A랑 B 중에 뭐랑 똑같을까요? B랑 똑같겠죠. 중심의 Y좌표랑 똑같지 않습니까? 만약에 X축에 접하는데 이렇게 접한다. 그럼 얘도 X축에 접하면 이렇게 내렸을 때 이 길이는 얘는 음수니까 절대값 B랑 똑같지. 맞습니까? 자, 그럼 X축에 접한다라고 하면 중심을 A, B라고 했을 때 언제나 반지름은 중심 Y좌표의 절대값이랑 똑같겠지. 이해됩니까? 이거 Y좌표가 음수잖아. 반지름은 길인데 음수가 나올 수는 없지. 그럼 원의 방정식을 미지수 두 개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쪽은 반지름의 제곱인데 절대값 b제곱이나 그냥 b제곱이나 똑같잖아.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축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y축에 접한다. 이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외우는 게 아닙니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돼. 이렇게 생겨먹은 게 y축인데 이번엔 이게 반지름이잖아. 반지름이 중심에 x좌표랑 연관이 있니? y좌표랑 연관이 있니? x좌표랑 연관이 있겠죠. A, b라는 얘기는 여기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A, b라는 얘기잖아. 이 길이가 절대값 a죠. 왜 절대값 a라고 하냐면 y축에 접하는 게 이렇게 음의 방향에서 접할 수도 있죠. 그래도 여전히 이 길이가 반지름인데 반지름은 x좌표의 절대값과 같겠지. 이 그림 상태 이해되지? 이거 외우는 게 아니야. 그림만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면 돼. 그럼 이때는 반지름을 절대값 a라고 쓸 수 있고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이렇게 두고 문제를 접근하는 거죠. 미지수를 지금 하나 줄인 겁니다. 원래 중심에 x좌표, y좌표, 반지름 3개였는데 2개로 표현한 거 아니야. 아, 됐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은 동시에 접할 때 있을 거예요. 자, x축, y축에 모두 접한다라고 하면 x축, y축에 모두 접하는 경우는 사실 네 가지 그림 상태가 가능합니다. 1, 4분면의 중심이 위치하는 이런 경우가 있을 테고요. 맞죠? 2, 4분면의 중심이 위치할 수도 있지. 이렇게 접할 수도 있고 3, 4분면에 위치할 수도 있고요. 4, 4분면에서 이렇게 접할 수도 있을 겁니다. 맞죠? 자, 각각의 중심이 이런 식으로 있을 텐데 x축, y축에 모두 접한다라고 하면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겠지. 네, 맞습니까? 두 번째 그림에서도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을 거야. 세 번째 그림에서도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을 겁니다. 맞죠? 네 번째 그림에서도 이거, 이거 같을 거예요. 맞죠? 이제 어떻게 표현할 거냐의 문제인데 얘는 중심의 x좌표, y좌표가 모두 양수가 나와야겠지. 맞습니까? 그리고 반지름을 제가 r이라고 했을 때 r, r일 거야, 중심이. 얘는 중심의 x좌표는 음수고 y좌표는 양수 아닙니까? 그럼 이놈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중심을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얘는 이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X좌표도 음수, Y좌표도 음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얘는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중심의 X좌표는 양수, Y좌표는 음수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네, 맞아. 제가 1사분면에 있는 애만 한번 꾸며내 보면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중심이 1사분면 위에 있으면 이렇게 꾸며낼 수 있겠죠. 이게 미지수 몇 개로 표현한 거예요, 지금? 한 개. X축, Y축에 모두 접한다라는 얘기는 조건이 두 개 주어진 거고, 그럼 미지수 하나로 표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아, 맞죠? 그 다음에 하나만 옆에 좀 메모를 해두셨으면 좋겠어. X축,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이 뭐 이렇게 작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얘보다 더 크게 그릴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중심들은 특징이 있어요. 반드시 이 직선 위에 있지 않을까? 이 직선이 뭘까? 식으로. 기본적으로 y는 x가 되겠지. 이 원의 중심은 다 x축, y축까지의 거리가 같으니까 당연히 x좌표, y좌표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Y는 x 위에 있을 수밖에 없고, 반대로 이렇게 접한다 라고 하면 여기 좀 더 작게 이렇게 그릴 수도 있을 거예요. 이쪽에도 얼마든지 더 작게 그릴 수 있고요. 이 원의 중심은 이 직선 위에 있겠죠. 이 직선은 뭘까요? Y는 마이너스 x겠지. X축, Y축까지의 거리는 같지만 부호가 다를 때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 라는 걸 꼭 옆에 메모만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고, 제가 왜 이걸 적어달라고 하냐면 중심이 2차 함수 위에 있고 x축, y축에 모두 접한다 라고 하면 중심이 2차 함수 위에 있으면 x좌표를 a라고 했을 때 y좌표가 a에 관한 2차식이 나오지. 식 자체를 꾸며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 제가 그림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 이게 과연 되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겨먹은 2차 함수래. 여기 어딘가 원의 중심이 있대요.
여기 어딘가 원의 중심이 있는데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몇 개가 있느냐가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학교 시험에. 아니 그러면 이게 이 중심이 무수히 많은 점인데 x축, y축에 모두 접하는 원이 몇 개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하면, 자, 제가 y는 x를 그려볼게. 그럼 중심이 여기랑 여기 있으면 이런 원 하나 그릴 수 있지. 그리고 여기 있으면 조금 더 크게 이런 원이 있겠지. 더 이상 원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y는 x랑 교점을 그냥 구해주시면 돼요. 이해돼? 이 그림. 제가 심심해서 이걸 알려드린 건 아니라고. 이렇게만 놓고 다 풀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 알겠지만 좀 뭐 그렇지가 않지. 자, 이제 실제 문제로 한번 확장을 해봅시다. 이게 외우는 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제가 천천히 원리를 한번 다시 보면서, 자, 저 원과 중심이 같고 x축에 접하는 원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얘는 지금 중심이 몇 콤마 몇이니? 5, 마이너스 3이지. 그러면 대충 제가 그림을 그려봤을 때 5, 여기 어딘가 중심이 있을 거야. 그런데 x축에 접한대. x축에 접하면 원이 이렇게 그려져야 되지 않을까? 그럼 얘는 반지름이 얼마일까요? 3이겠지. 이만큼이 반지름이잖아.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외우는 게 아니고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시면 돼. x축에 접한다 해서 반지름은 3인 거 그대로 그림상 이해 가능하고, 그럼 x-x좌표, y-y좌표 제곱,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가볍게 구해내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 보통 시험 문제는 두 번째처럼 많이 나옵니다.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 0 지나고 자, y축에 접한다라고 했어요. 일단은 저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 0. 이 두 점 지나고 y축에 접한데 사실 이건 그림만 그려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 학생들이 예상할 수 있는 게 요거거든. 이렇게 하나 예상 가능하지 않습니까? 이 두 점 지나고 y축에 접하는 거는 이렇게 하나 예상 가능하고 하나밖에 없을까? 아니, 또 있어. 이렇게 접하는 원도 있을 거예요. 접한다고 합시다. 맞아. 두 개 나와야 돼. 응? 표정들이 맞지? Y축에 접해야 돼. 근데 이 두 점 지난대. 그럼 이렇게 빨간색은 손쉽게 예상이 가능해. 원래 작은 애들이 예상이 쉽거든. 큰 애, 이렇게 접한 애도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얘는 그림으로 알아보긴 좀 힘들고 이제 본격적으로 식을 써야 되는 문제고 y축에 접한대. 중심은 모르지 뭐. 그럼 중심을 A, B라고 둘게요. 근데 y축에 접하면 얘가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x좌표랑 관련이 있니? y좌표랑 관련이 있니? x좌표랑 관련이 있겠죠. 그지 않습니까? 중심의 x좌표. 반지름이 그대로 절대값 a니까 이렇게 쓰셔야겠지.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근데 얘가 1, 마이너스 1 지난대. 그럼 1, 마이너스 1. 자, 계산은 제가 좀 빨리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 0도 지난대요. 2랑 0. 자, 위의 식은 여기 나오는 a제곱, a제곱 없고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상수항 플러스 1, 여기서 플러스 2b, 플러스 1은 0 이런 식 하나 나오고, 자, 여기서 a제곱, 이거 제곱한 a제곱 없고 1창 마이너스 4a 플러스 4 b제곱. 자, 이거 뭐 잘못 썼지? 여기 뭐 하나 빼먹었니? b제곱을 빼먹었네요. 자, 됩니까? 되죠? 또 연립 2차 방정식이네. 뭐 더 할 거냐 뺄 거냐야. 빼야겠네. 2차항을 날려야 되잖아. 자, 먼저 정리를 좀 할까요? 이거 이렇게 되겠고 아래는 자, 빼시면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2a, 2b, 2b 그대로 2에서 4 뺐으니까 마이너스 2는 0. 자, a 플러스 b는 1 나오죠? 맞니? 자, 이걸 이제 아무데나 집어넣고 구하시면 되는데 이 식에서 a는 1-b입니다. 제가 1차식 얻어냈어요. 여기다 집어넣게. 그럼 1-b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4b 플러스 4 플러스 b제곱은 0. B는 0 또는 마이너스 4 나오죠. b가 0일 때 a는 1이고 마이너스 4일 때 a는 5가 되겠지. 예, 맞습니까? 이 d는 연립 2차 방정식이야. 이 d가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식을 세우는 내용, 그 다음에는 계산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되겠죠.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laughs> 이미 오, 더워 갑자기.